저는 육십삼 세 여성이고 면단위 시골에 살고 있습니다. 오, 육 년 전에 무슨 무슨 공부하는 스터디 그룹에서 어느 날 주식 공부를 단체로 하기로 하고 각자 노트북을 가지고 가서 일주일에 한 번 장시작 후 한 시간씩 매매 실습을 하였는데 그때 에이치티에스를 열고 매수매도하는 법을 처음 알았습니다. 이십여 명 중에 몇 사람은 이미 주식을 하던 분들이라 몇 종목에서 몇 프로 승률이라며 카톡에 올리기도 하였고 가르쳐 주시는 분의 설명을 녹음 파일에 저장하고 공유도 했고 고작 두 달 동안 하고 저는 그곳을 떠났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돈을 벌었는지 잃었는지 알지는 못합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 초 어느 날인가 나도 모르게 주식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건지 이유도 기억도 없습니다. 두 달 동안 공부하면서 상한가 따라잡기와 오 분 전 급등 종목 매수하기 딱 두 가지만 배운 것 같았고 아마 그걸 가지고 매매라고 했겠지요. 지금 아는 것을 그때도 알았더라면이라는 책 제목이 생각나는데 그렇더라도 지금이 뭐 다르지도 않지만요. 크게 잘못했던 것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매매기법이나 기술적 분석 이런 거에 대해 설명할 만큼 주식에 대한 공부가 안 되어 있어서 설명 못 드리겠네요. 첫날 오백만 원을 넣었다면 제 방식은 그날 마이너스 백만 원이 나면 왜 잃었는지 생각을 안 했습니다. 다음날 다른 통장의 돈을 일단 또 주식 계좌로 아주 쉽게 이체해놓고 장 시작하기만 기다리면 되니까요. 그날 아침에 잠깐 오만 원, 칠만 원 또는 삼만 팔천 원 수익을 보다가 시간이 어떻게 흐른지도 모른 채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마이너스가 나고 시간은 세 시가 다 되어가고 팔 때도 있고 안 팔 때도 있었는데 안 팔면 이튿날 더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 다시 다른 통장의 돈을 또 다급하게 이체를 해서 매매를 하는데 문제는 내일 쓸 돈을 주식 계좌로 이체했으니 분명히 돌려놓아야 하니까 팔아버립니다. 쓸 돈에 택도 없이 모자라게 되더군요. 이젠 꾀를 부려서 내일 카드값 결제해야 되는 돈을 연체를 며칠 시켜야지 하면서 일단 또 주식 계좌로 옮기고 며칠 동안 손실 보고 결제 금액이 또 모자라고 결국 최소한의 그날의 생활비만 남기고 이체해서 손실 보고 돈만 생기면 그리했는데 손절을 할 때는 내일 꼭 써야 할 돈이기 때문에 빼는데 그러니 매일 손절 손절 돈을 빼서 써야 하니까 손절한 것이지 손절을 알아서 한 것이 아닙니다. 여윳돈이 아닌 생활비에서 이런 식으로 했더니 이천오백만 원을 해먹었습니다. 제가 주식하는 것을 저희 외에 타인들은 아무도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앞으로 돈을 진짜 많이 벌어도 또 잃어도 끝끝내 아무도 모르게 할 것입니다. 이 나이가 되면 사람들과의 관계에 연연하지 않게 되더군요. 일절 인간관계를 최소로 하면서 제 자신에 집중하면서 하루하루 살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 공부를 많이 하냐고요? 도서관에서 책도 빌려보고 그러긴 합니다. 그렇다고 주식 공부에 미쳐 있는 것도 아닙니다. 문제는 남편이 사업을 하다 실패해서 은행권과 거래처 미결제액 포함 이억의 빚이 진 상태로 지금은 남편이 건강이 좋지 않아 별다른 수입이 없어요. 이 와중에 제가 주식한 돈도 고스란히 빚으로 남았네요. 매월 원금과 이자를 합한 은행권 부채와 생활비를 충당하기엔 저는 너무나 벅찹니다. 시골 와서 사 년차 주택을 무리해서 지었기 때문에 빚도 그만큼 많아졌겠지요. 저는 요새 주식 계좌에 사십만 원을 넣어놓고 꺼내지도 않고 더 넣지도 않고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더 넣을 돈도 없지만 지금 절대로 돈을 넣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식으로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벌 수 있다면 이 생활고에서 벗어날 수 있을 텐데라는 야무진 꿈을 하루에도 몇 번씩 생각 안 한다면 거짓말이겠지요. 그야말로 야무진 꿈입니다. 저는 지난달부터 요양보호사를 하고 있습니다. 십이 일을 채웠는데 삼십이만 원이 월급으로 들어왔어요. 시급 일만 원 삼 시간짜리인데 한 군데를 하고 앞으로 한 군데를 더해서 하루 두 탕을 뛸 것입니다. 집을 짓고 선반에는 양식이 가득하고 마당에는 꽃이 가득. 흰 눈이 펑펑 쏟아지면 하늘 향해 두 팔 벌리고 환하게 웃으면서 살고 싶었습니다. 문 밖에 빚쟁이만 없다면. 그러면 쌀을 늘려 숭늉을 먹고 들나물을 맹간장에 무쳐 먹어도 근심에 잠 못 드는 밤은 아닐지도. 저는 주식장의 구경꾼입니다. 떠나고 싶진 않습니다. 공부해야지요. 저를 비웃지 말아주세요. 저의 사연이 보잘것없어도. 주식시장도 안 좋고 해서 이번 달엔 스트레스가 좀 심해서 술을 좀 많이 마신 것 같다. 다음 달부터는 술을 좀 줄여야겠다. 오늘도 아침 일찍 도서관에 왔다. 현재 손실 중이라 매매하는 것도 그렇고 해서 아침 일찍 도서관에 온다. 내가 몇 년 전부터 공부해온 노트가 여러 건 있는데 차근차근히 일주일 동안 보고 핵심만 요약해서 정리했다. 해도 해도 끝이 없는 것 같다. 그동안 쭉 손실만 보다가 이 년 전엔 삼천만 원 정도 수익을 냈다. 주식하고 처음이었다. 십 개월은 수익이었고 이 개월 손실이었다. 자신감도 붙었다. 그래서 그 다음 연도 목표를 일억으로 잡았는데 결국 수익과 손실 비슷비슷한 것 같다. 수익을 전혀 내지 못했다. 장이 안 좋으면 바로 손실로 이어지는 것이었다. 노트의 핵심 내용은 이것저것 연구를 그만하고 한 가지만 죽어라 해라 이것이었다. 그리고 원칙을 지키기 쉽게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라. 나는 주식 때문에 산에 자주 간다. 틈만 있으면 일주일에 세 번에서 여섯 번은 간다. 좀 자주 가는 편이다. 오백 미터 높이인데 집에서 버스 타고 출발해서 오면 두세 시간 걸린다.
등산하는 시간은 한두 시간. 나는 이때가 최고 행복하고 기분이 좋다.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나오고 땀과 산의 공기가 아주 좋다. 머리가 아주 맑아지고 기분이 엄청 좋다. 주식한 지는 십칠 년 정도 되었는데 주식시장에 엄청 많은 돈을 갖다 주었다. 최소 다섯 번 이상 깡통을 찼던 것 같다. 직장도 그만두고 가정도 힘들고 매일 술 세 병과 담배 세 갑으로 폐인 같은 생활을 했다. 건강도 엄청 나빠져서 걸어다닐 수가 없었다. 어지럽고 해서 몸을 어떻게 할 수가 없었다. 술도 마실 수가 없었다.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지나갔다. 결혼을 좀 늦게 해서 아이들이 초등학교 사 학년, 일 학년 다닐 때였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아이들이 너무 불쌍했다. 그래서 마음을 굳게 먹고 결심을 했다. 일단 담배를 끊고 운동부터 하자. 그리고 닥치는 대로 알바를 하자. 노가다, 잡부 등등. 닥치는 대로 알바를 해서 일당을 받으면 와이프한테 갖다 주었다. 그렇게 몇 년을 죽어라 했다. 그런데 갑자기 다시 주식이 하고 싶어졌다. 그래서 틈만 나면 공부를 했다. 와이프가 주식하면 이혼한다고 했는데도 나는 죽어라 공부했다. 화장실 갈 때, 버스를 탈 때, 밥 먹을 때 온갖 주식 공부 연구만 했다. 원래 외골수적인 성격이어서 한 가지에 빠지면 끝까지 가는 성격이다. 참 이상한 것은 주식 공부 연구를 하면 할수록 재미가 있다는 것이다. 어제도 오랜만에 친구가 와서 등산하고 내려와서 술을 엄청 먹었는데 몸이 좀 피곤하지만 일찍 도서관에 왔다. 난 공부하는 것이 현재로선 최고 행복하고 재미있다. 비록 현재 꾸준한 수익을 내지는 못하지만 언젠가는 안정되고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한다. 넋두리 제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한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저는 제 스스로를 영원한 하수라고 생각합니다. 한때 저는 고수가 될 것을 꿈꿨습니다. 진입 클릭을 하는 순간 주가가 불을 뿜고 청산을 하면 계좌가 빨간색으로 도배되는 그런 경지에 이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그러고는 팔 년 정도를 정진해 왔습니다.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그것은 만화에서나 가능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 아, 물론 제가 기본적으로 저능해서 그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매번 클릭할 때마다 수익을 주워 담는 초고수님들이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은 남겨두겠습니다. 하수인 제가 그런 분들을 평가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나 적어도 저는 그런 경지는 포기했습니다. 이것을 포기한다는 것은 영원히 그런 고수의 경지에는 이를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스스로를 영원한 하수로 칭하기로 했습니다. 주가는 불확실성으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신이 아닌 이상 전국 구석탱이 어딘가에서 어떤 큰손이 어떤 주문을 넣어서 시세를 어느 방향으로 튀게 할지 알 수 없는 방법은 없다고 봐요. 과거 차트는 중요하지만 안타깝게도 그 차트는 줄기세포가 아니라서 미래의 모든 시세를 잉태하고 있지 않아요. 시세는 과거 주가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들어오고 나가는 인간들로부터 결정됩니다. 따라서 그 예측의 정확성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라는 존재는 무리를 지어 움직이는 습성이 있기에 주가의 그러한 면이 불가피하게 반영이 되고, 따라서 오랫동안 시장을 관찰하다 보면 때때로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 것이라는 암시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암시가 완벽하지는 않지만 때때로 맞아떨어질 수 있기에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물론 아주 어렵지만요. 그렇다면 이러한 능력 정도라도 기르기 위해서는 어떻게 노력을 해야 할까요? 노력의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리 노력을 한다 손쳐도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저는 크게 두 가지 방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시세를 예측하기보다는 현재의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것에서 만족하는 방법입니다. 아무리 따져보아도 일만 원의 가치는 해야 할 주식이 오천 원에 거래되고 있다면 이것은 당연히 매수의 이유가 될 수 있죠. 이런 주식이 이천 원으로 떨어지면 가치가 변하지 않는 한 당연히 더 매수해야 되는 것이고요. 기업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하는 안목을 가지고 있고 자금의 여유가 있는 투자자라면 이 방법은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대다수의 개인들에게 기업을 보는 안목을 기르라고 요구하는 것은 사실상 현실적으로 쉽지 않고 각 산업 부문 및 기업만을 연구하는 애널리스트들과 경쟁해야 합니다. 투자 지평 또한 개인들에게 요구하기에는 너무 깁니다. 그래서 다른 하나의 방법이 대두되는데 결국 시세 그 자체를 통해 단기적인 예측을 이끌어내어 매매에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트레이딩이라고 흔히들 표현하죠. 물론 트레이딩이 투자보다 더 쉽다고 말할 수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나 각 분야의 애널리스트를 고용하고 있는 투자회사가 아니라 혼자서 다양한 산업 분야의 종목들을 거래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기본적 분석보다는 범용적인 기술적 분석에 의존할 수밖에 없죠. 이러한 이유로 수많은 개미들은 오늘도 차트를 연구하고 있죠. 맞습니다. 차트를 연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차트 외에도 여러 가지를 동시에 고려해야 합니다. 즉, 아무리 기술적 분석 서적을 읽고 달달 외워도 수익으로 연결되지 않는 것은 책이라는 것의 태생적 한계상 맥락을 제공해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신고가를 돌파하면 무조건 올라가나요? 과연 그렇던가요? 저는 전혀 아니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떠한 맥락에서 어떠한 시그널이 발생하는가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맥락을 파악하는 능력은 오랜 경험과 훈련을 통해서 밖에는 길러질 수 없습니다. 책만 보고서 프로게이머가 될 수 없습니다. 축구선수가 될 수 없고 피겨스케이터가 될 수 없습니다.
책은 언제나 시간이라는 요소를 넘어서서 통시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한계를 지닙니다. 또한 감각적이기보다는 개념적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러나 실제 시세는 시시각각 변합니다. 이러한 실시간 환경에서 매매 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개념적 접근은 한계가 있습니다. 트레이딩의 왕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이론을 익힌 다음에는 시장에 계속 적용해보고 실패도 하고 성공도 하면서 자기 자신을 시장에 맞춰나가는 것을 훈련하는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 훈련이 이루어지지 않고 몇 가지 비법만 터득한다고 해서 돈을 벌 수 있으리라 기대하는 것은 망상에 가깝습니다. 제가 아는 한 이론은 간단합니다. 시세에는 지지와 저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없다고 말하기는 참으로 힘듭니다. 시세는 또한 정치와 같이 보수와 진보의 싸움입니다. 보수는 시세를 이평선 근처로 되돌리려고 하고 진보는 시세를 더 멀리 떨어뜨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갈등 속에서 시세는 움직이는 것입니다. 시세는 또한 박자가 있습니다. 또한 시세에는 추세가 있습니다. 제반 시장 여건과 다른 시계열과의 관계, 환율, 유가 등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결국 이론은 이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는 실전 훈련입니다. 처음에는 적은 돈으로 훈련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내일 주가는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측해봅니다. 그 근거를 노트를 사서 기록해봅니다. 기록하지 않은 모든 것은 결국 실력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러고는 소액을 베팅하여 자신의 생각이 맞았는지를 확인합니다. 틀렸다면 어떤 부분에서 간과를 했는지를 반성하고 복기해야 합니다. 이렇듯 철저한 자기 자신과의 싸움 속에서 훌륭한 트레이더가 탄생합니다. 물론 그렇다 해도 성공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수많은 천재 트레이더들이 한순간의 실수로 패망한 사례를 역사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장 앞에서 끝까지 겸손해야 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농사짓는 마음으로 이월 일일 칠 년째 잠들어 있던 에이치티에스를 깨우느라 아이디 찾고 비번 찾아서 로그인을 하였다. 어라. 이런 거금이 잔고에 있었네. 일만 육천 원. 피식 웃고서 연계 통장 찾느라 사무실을 뒤집은 끝에 겨우 찾아내었다. 돌아보면 지난 시절 주식과의 인연은 악몽 그 자체였었다. 직장 회사 사장의 권유에 넘어가 뭣도 모르고 모았던 돈 천오백만 원으로 회사 사장이 찍어준 주식을 샀다. 어. 하는 사이 정신 차리고 보니 잔고 이백삼십여만 원. 그때부터였다. 미친 듯이 주식책 사서 보고 본전 생각에 잠 못 이루던 때가 다행히 뭣도 몰라서 손절을 안 한 탓에 걔가 주식을 사도 돈을 벌던 그때 삼천만 원까지 불어나는 기쁨도 잠시 일신상의 이유로 이 년여간 주식을 할 수 없게 된 나는 그래 묻어두자 관심 끄고 정말 그렇게 했다. 그러나 이 년 후 계좌를 열어본 나는 주저앉고 말았다. 상패. 어떻게 이럴 수가 상패라니. 그때부터 나의 주식 행로는 여기 실패담에 올린 많은 분들과 어떻게 그렇게 똑같은지. 신용미수는 기본이었고 나중엔 개미의 마지막 무덤인 파생까지, 그리고 깡통의 깡통. 결정적인 사건은 사장 친구가 코스닥 업체의 사장이었는데 자주 회사에 오더니 사장하고 속닥속닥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어느 날부터 사장이 업무를 접고 주식만 하란다. 그렇게 엮인 코스닥 작전주와의 만남은 내 인생을 파멸로 몰고 가기에 충분했다. 고급 정보라며 던져준 미끼에 몇 번 재미를 봐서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주변 지인들을 끌어들인 거다. 물론 순수한 의도였지만 그 피해는 막심했다. 천만 원만 하라고 당부했던 식구는 일억 원이 넘는 돈을, 친구놈은 삼억 원이 넘는 돈을 날린 것이다. 주변인들이 날린 돈만 십억대였다. 술에 취해 전화해서 하소연하는 친구에게 주식하지마 임마. 돌아온 대답은 이미 늦었어였다. 전화를 끊고 한동안 대성통곡을 하였다. 지인들을 파멸로 몰고 간 인간 쓰레기, 그게 나였다. 그 후로 폐인으로 영혼 없이 지낸 시간이 몇 해던가. 그때 진 빚은 아직도 나를 옥죄고 있었다. 지금의 나는 우여곡절 끝에 살던 집을 정리하고 시골로 낙향하여 살고 있다. 삽질 몇 번에 헉헉대던 나는 이젠 제법 고랑내고 비닐 씌우고 농부 흉내를 낸다. 직접 판넬 사다 살집도 꾸미고 마당도 직접 포장까지 하고 이젠 그럭저럭 사는 집 같다. 그러면서 깨달은 것은 세상은 절대 공짜는 없으며 한삽 한삽이 모여 고랑이 되고 밭이 되고 집이 된다는 것이었다. 시작할 땐 까마득했었는데 내가 해놓은 것을 보면서 언제 이렇게 되었나 나름 뿌듯했다. 그래 그거야. 땅을 가진 이가 씨앗을 투자받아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한 후에 투자한 이에게 분배를 해준다고 했을 때 돌로 가득 차 농사를 질 수 없는 땅에 씨를 투자할 농부는 없을 것이다. 지금은 돌밭이지만 땅 주인이 열심히 돌을 치우고 밭을 일구고 있다면 당장은 몰라도 내년을 보고 씨를 투자할 수 있을 것이다. 기름진 땅에는 많은 사람들이 서로 씨를 투자하려고 할 것이다. 농사는 씨를 뿌릴 때와 기를 때와 수확할 때와 휴식할 때가 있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고 여름이 가고 또 겨울이 온다. 봄이 아닌 여름에 씨를 뿌리면 자랄 수는 있지만 수확할 수가 없다. 겨울에는 아예 자라지도 않는다. 나는 어찌했던가. 자갈밭이 분명한데 주인의 말에 현혹돼서 황금들판을 상상했구나. 실체를 안 보고 내가 만든 허상만 보았어. 여름에 씨를 뿌리고 즐거워하다 수확을 못하고 겨울에 씨를 뿌리고 싹트기를 바랬으며 심은 씨가 갑자기 커서 일 년에 수십 번 수확하는 꿈을 꾸었지. 한삽 한삽이 모여 밭이 되고 때를 맞춰 심어야 수확할 수 있음을. 그래. 주식시장은 본디 나쁜 곳이 아니었어. 나쁜 놈들이 있을 뿐이고 바보인 내가 있었을 뿐. 이월 일일에 첫 입금을 하고 중국 증시 폭락으로 십 퍼센트 손실을 보았다. 씩 웃었다. 두 번째 입금을 하고 깨달은 대로 해보는 거야. 지금은 겨울이 끝나고 이미 무릎까지 자란 농작물들이 여기저기 보인다. 그런데 겨울이라고 떠들고 있어. 기름진 밭이면서 이미 주인들이 무릎까지 키워놓은 밭에 씨를 뿌리자 한삽 한삽 한 뿌리 한 뿌리 수확하는 거야. 그게 나중엔 밭이 되고 집이 되는 거야. 기적이 일어났다. 내가 생각해도 이건 기적이야. 밤새 미국장 안 보고 주식 사이트 안 들락거리고 뉴스 신경 안 써도 매매하는 게 즐겁고 편해. 욕심을 버리고 한삽 한삽. 봄에 때 맞춰 기름진 땅에 뿌리면 결국은 싹이 난다는 믿음. 이건 기적이야. 주식을 시작한 이래 이런 성과는 처음이야. 삼월 사일 현재 원금이 사십오 퍼센트가 늘었어. 이럴 수가. 그래. 주식도 결국은 농사였던 거야. 때맞춰 씨 뿌리고 인내를 가지고 보살펴서 수확하는 욕심에 눈이 멀어 순리를 거스르려 했던 거였어. 아파트 옥상에서 한 발만 내디디면 피안인데 그럴 때도 나는 깨닫지 못했던 거야. 모든 것은 내가 문제라는 걸. 내 나이 오십 초반, 앞으로의 인생이 어찌 될지는 모른다. 그러나 세상에 절대 공짜는 없으며 한삽 한삽 땀의 노력만이 황무지를 옥토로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것으로 족하다. 성공할 사람과 실패할 사람의 자세. 실패할 사람은 생각만 앞서고 행동이 따르지 못한다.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에 돌다리만 두드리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성공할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행동으로 즉각 옮긴다. 만일 행동이 잘못되었다 해도 궤도를 수정할 수 있기 때문이다. 다락에 금송아지 백 마리가 있다 해도 활용하지 못하면 있으나 마나한 것이다. 생각만 많은 사람인지 무언가를 보여주는 사람인지를 스스로 판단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인생은 마라톤이다. 마라톤 선수를 보면 두 가지 유형이 있다. 자기 능력에 맞게 꾸준한 수준을 유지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성급한 마음으로 사력을 다해 뛰다가 결승을 앞두고 지쳐 쓰러지거나 기어 들어가는 사람도 있다. 성공할 사람은 자기에 맞게 힘과 시간과 정력을 안 빼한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너무 욕심을 내다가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지쳐 쓰러지는 것이다. 사람은 미완성 동물이어서 실수도 있고 실패도 있게 마련이다. 성공할 사람은 실패를 통해서도 무엇인가를 배워나가다. 실패는 성공의 전 단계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실패자는 실수를 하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인생 제대를 하는 것이다. 성공하는 사람은 자기가 맡은 일에 사명감과 주인의식을 가지고 임한다. 그래서 작은 일에도 열과 성을 다한다. 그러나 실패하는 사람은 일을 지겨워한다.
그래서 맡겨진 일도 마지못해 하기 때문에 일을 해도 제대로 마무리를 못하는 것이다. 신나게 일하는 사람에게는 세상은 보랏빛이지만 한숨을 쉬며 의무감으로 일하는 사람에게는 잿빛이 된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 눈으로 세상을 바라본다. 그래서 자기가 본 것만이 가장 정확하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것이 실패자가 되는 지름길인 것은 말할 나위가 없다. 성공하는 사람은 자기 눈만 정확한 것이 아니라 남의 눈도 정확하다는 생각을 하여 많은 사람의 눈을 통하여 사물을 바라보는 것이다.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돈이 자산이 아니라 사람이 자산이다. 실패할 사람은 자기 편도 원수를 만든다. 사람은 모래알처럼 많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의 오른팔 왼팔을 사정없이 잘라버리는 것이다. 그러나 성공하는 사람은 원수라 해도 사랑과 정성으로 대해 자기 편을 만든다. 이 세상에 나쁜 사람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안 될 이유가 있다면 될 이유도 있다. 말 많은 집은 장맛도 쓰다고 실패할 사람은 안 될 이유만 찾아낸다. 여건을 탓하고 환경을 탓하고 분위기를 탓하며 상사와 부하를 탓하다가 조상을 탓하고 자신의 신세를 탓한다. 성공할 사람은 그런 여건을 알면서도 묵묵히 소처럼 노력하고 또 노력하여 결실을 이루는 것이다. 누구나 알게 모르게 잘못을 저지를 수가 있다. 컴퓨터도 잘못이 있을 수 있는데 사람이야 말할 나위가 없다. 성공할 사람은 자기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개선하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자신의 잘못을 결코 인정하지 않고 외부에서 원인을 찾아내려고 정신이 없다. 자기에게서 잘못을 찾는 것은 치욕으로 알기 때문이다. 세상 일이란 잘 될 때도 있고 잘못될 때도 있다. 실패할 사람은 잘 되어 나갈 때에는 보이는 것이 없다. 자기 기분에 도취되어 희희낙락하다가 잘못될 경우 자라목이 되어버린다. 그러나 성공할 사람은 침착하게 행동하고 주변의 분위기에 신경을 더 쓴다. 성공할 사람은 큰 목표를 가지고 도전한다. 꿈이 있다면 태산이 높다 해도 하늘 아래 있기 때문에 성취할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 것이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목표를 갖지 않는다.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보장도 없을 뿐 아니라 심리적인 부담을 갖게 하기 때문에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살아가다 암초에 걸려 타이타닉 신세가 되어버린다. 지금의 방법이 최상의 방법은 아니다. 방법을 동원시키려면 얼마든지 나온다. 실패할 사람은 지금까지의 방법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한다. 다른 방법이 잘 된다는 법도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성공할 사람은 힘들어도 새로운 방법을 찾아낸다. 여기서 대어를 낚는 것이다. 공자는 세 살 먹은 아이에게도 배울 것이 있다고 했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남의 얘기는 듣지 않고 말하는데 열을 올리다 보니 배울 수가 없다. 성공할 사람은 나의 생각과 다르다 해도 경청하는데 열중하여 많은 지식을 자기 것으로 만든다. 이 세상에는 약자도 있고 강자도 있게 마련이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약자에게 강하고 강자에게 약하다. 약자는 자기에게 어떤 도움도 되지 않으며 강자 쪽에 줄을 서야 국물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성공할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겸손하며 존경심을 보이는 것이다. 영원한 약자도 없고 영원한 강자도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전진할 때가 있는가 하면 후퇴할 때도 있다. 때를 아는 사람이 성공자가 된다. 실패할 사람은 전진해야 할 때 후퇴하고 후퇴해야 할 때 전진한다. 그러나 성공할 사람은 때를 정확히 알고 속전속결한다. 눈이 보배라고 한다. 실패할 사람은 색안경을 쓰고 보기 때문에 좋은 사람에게서 나쁜 점을 찾아내는 주특기가 있다. 그러나 성공할 사람은 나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을 발견하려고 노력하여 세상을 밝게 만드는 것이다. 이 세상에는 이끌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끌려 다니는 사람이 있다. 이끌고 가는 사람은 성공자가 되지만 개처럼 끌려다니는 사람은 실패할 사람이다. 끌려다니지 말라, 끌고 다녀라. 실패할 사람은 배타적이어서 찬바람이 돈다. 성공할 사람은 우호적이어서 따뜻한 바람이 감돈다. 양지 쪽에는 사람이 모이지만 음지에는 풀도 나지 않는다. 어디에나 자리가 있다. 실패할 사람은 자리만 지키는데 열중하다 보니 제대로 일을 할 수가 없다. 이 자리를 잃으면 인생이 끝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그러나 성공할 사람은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다. 그래서 과실이 있더라도 새로운 것을 창조하려는 노력이 큰 성공을 만드는 것이다. 사람은 평생 배워야 한다. 모든 것이 하루가 다르게 변하기 때문이다. 실패할 사람은 오늘 못하면 내일 하지 하고 내일로 미룬다. 성공할 사람은 아무리 바빠도 내일로 미루지 않는다. 우리가 사는 것은 오늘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성공할 사람은 시련과 역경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그것을 통하여 자기가 강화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그것이 두려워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친다. 공격이 최상의 방어다. 실패할 사람은 두려움으로 방어 태세를 일관하지만 성공할 사람은 두려움을 무릅쓰고 공격 자세를 보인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타협이 필요한 것을 배운다. 성공할 사람은 타협해야 할 것과 싸울 것을 분명히 알고 행동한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타협해야 될 것과 싸우고 싸워야 될 것을 가지고 타협한다. 성공할 사람은 주어진 일로 만족하지 않는다. 그래서 일을 찾아서 하고 만들어서 한다. 그렇게 하다 보면 무한한 능력을 찾아낼 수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를 부르는 배짱이가 되어버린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게 성공의 기초다. 성공할 사람은 심은 대로 거둔다는 것을 알고 씨 뿌리고 가꾸는 데 열중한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심지도 않고 거두려는 심보를 가지고 있다. 성공할 사람은 가슴을 펴고 앞을 향하여 당당하게 걸어간다. 실패할 사람은 뒤 돌아보고 옆을 보고 한눈 파느라고 앞으로 가지를 못한다. 성공할 사람은 자기를 사랑한다. 그리고 자기를 사랑하는 것만큼 남도 사랑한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자신을 저주하고 남을 저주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까지 원망한다. 성공할 사람은 언제나 꿈을 간직하고 있다. 그 꿈은 언젠가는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꿈이 없다.
그뿐 아니라 꿈을 가진 사람에게 꿈깨 하고 말하는 것이다. 성공할 사람은 자기가 걸려 넘어진 돌을 디딤돌로 삼아 다시 일어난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또 넘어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 자리에 누워 다시 일어서지 않는다. 진실은 언젠가는 진실로 밝혀지고 거짓은 언젠가는 거짓으로 판명난다. 성공할 사람은 자기에게 불이익이 온다 해도 사실을 사실대로 솔직하게 말을 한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후유증이 두려운 나머지 금방 탄로가 날 거짓말을 떡 먹듯이 한다. 성공할 사람이나 실패할 사람이나 똑같이 힘을 쓴다. 성공할 사람은 내실에 힘쓰고 실패할 사람은 겉치장에 힘쓴다. 성공할 사람은 사람이 지켜야 할 예절과 법도를 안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아나무인으로 행동하면서 오히려 남의 잘못을 결코 용납하지 않는다. 남자의 얼굴은 이력서, 여자의 얼굴은 청구서라는 말이 있다. 성공할 사람은 밝은 얼굴과 여유 있는 표정을 보이지만 실패할 사람은 항상 불안하며 표정이 어둡다. 임금님도 뒤에서 욕하는 사람이 있다는 옛말이 있다. 욕을 먹었다고 해서 죽고 사는 게 아니다. 성공할 사람은 누가 욕을 했다고 해도 허 웃어버리지만 실패할 사람은 두고두고 범인을 색출하려고 한다. 이 세상에는 쫓아가는 사람이 있고 쫓겨다니는 사람이 있다. 성공할 사람은 일과 시간을 쫓아가며 만드는 사람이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일에 쫓기고 시간에 쫓기는 도망자다. 성공할 사람은 충분히 준비를 하고 행동으로 옮긴다. 실패할 사람은 설마 어떻게 되겠지 하며 준비 없이 되는 대로 행동한다. 성공할 사람은 오늘에 집착하지 않고 멀리 내다보고 행동한다. 유능한 전략가는 앉아 있어도 멀리 내다보고 작전을 짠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눈앞에 있는 면만을 보고 그것이 전부라고 착각한다. 성공할 사람은 지금 힘들어도 절제와 절약의 보람을 느낀다. 그러나 실패할 사람은 한강 물도 퍼서 쓰다 보면 줄어든다는 것을 모르고 사치와 낭비의 즐거움을 느끼는 것이다. 성공할 사람의 목표는 일인데 실패할 사람의 목표는 돈이다. 일을 목표로 했을 때 돈은 자연스럽게 들어오지만 돈만을 목표로 했을 때 눈먼 돈이 아닌 이상 그렇게 당신을 향해 달라붙지는 않을 것이다.